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백기완 선생님 맏딸 백원담입니다. 음, 이렇게 추운데 이 추모의 밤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인사 말씀을 하기 전에 제가 먼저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올립니다. 다름이 아니고 돌아오는 삼월 칠일이 저희 아버님 생신이세요. 구십 세 생신인데 제가 아버님하고 약속을 했어요. 구십 세 생신이 돌아오면 제가 아버님을 들쳐업고 봄나들이를 가시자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서울대병원 공원에 와 계시면 제가 아버님을 모시고 여러분에게 마지막 인사를 드리는 그런 봄나들이를 가자고. 그런데 그 마지막 몇 주를 제가 지켜드리지 못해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한테 추모의 밤을 맞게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음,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저희 아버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자기를 역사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역사, 당신을 역사하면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나를 박물관에 박제하겠다는 것이냐? 나는 그렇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이 추모를 하고 계시지만 우리 아버님은 당신을 추모하는 이 자리를 가장 싫어하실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어디 싸움터에서 피울음들이, 피눈물들이 있으면 그곳에 가서 먼저 계실지도 모르죠. 그렇지만 오늘 또 우리가 사람을 기리는 일이 무엇인가를 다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저는 며칠 동안 많은 분들이 아버님을 찾아오고 기리고 애도하고 이런 과정을 보면서 아, 이건 도대체 뭘까 생각을 해보다 이런 것을 결론을 얻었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 사회에 새로운 사회적 가치가 생기고 있구나. 가치 기준, 그리고 새로운 가치적 가치를 가져가는 방향타, 이런 것들이 생겨나고 있구나. 그건 다름 아닌 우리 아버님, 저희 아버님과 여러분이 만드신 겁니다. 음, 너도 일하고 나도 일하고 너도 잘 살고 나도 잘 살되 올바로 잘 사는 세상 만드는, 그래서 그 올바로 사는 것에 대한 새로운, 어, 고민이 시작되는 시기를 지금 우리는 맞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버님은 지금 몸 육신은 저렇게 그 주고 가셨지만, 그러나 정신 그리고 그 삶의 전진한 삶 자체는 우리의 삶의 방향타가 되지고 전범이 되지고, 추운데 이렇게 다시 한번 저희 아버님 애도해 주시지만 우리 아버님이 애도하지, 애도를 받고자 돌아가신 건 아니라는 거 아시죠? 네, 고맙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 찾은 뜨거운 맹세. 동지는.